오늘은 많은 분들이 여름철 보양식으로 즐기는 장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장어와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복숭아입니다. 맛있고 건강에 좋은 두 음식이지만 이 둘을 함께 먹는 것은 몸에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장어는 예로부터 기력을 회복시켜주는 보양식의 왕으로 불려왔습니다. 조선시대의 의서 동의보감에서도 장어는 몸의 기운을 북돋고 정력을 강하게 하며 피로를 회복시켜주는 식재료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장어 백 그램에는 약 이백삼십 칼로리의 열량이 있으며 단백질이 이십 그램 이상 들어있어 근육 회복에 매우 좋습니다. 또한 지방의 대부분이 불포화 지방산으로 구성되어 있어 기름지지만 부담이 적은 건강식입니다. 특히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 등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 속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액을 맑게 해줍니다. 비타민 A는 소고기의 이백 배, 비타민 E는 달걀의 십 배나 함유되어 있어 눈 건강과 피부 노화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칼슘과 인, 철분 등 미네랄도 풍부해 뼈 건강과 빈혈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장어는 피로 회복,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 개선, 피부 미용까지 그야말로 몸 전체를 채워주는 영양보고입니다. 장어의 가장 큰 장점은 기력 보충입니다. 고단백 식품이지만 소화가 잘 되고 체내 흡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높습니다. 특히 남성들에게는 스태미너 강화식품으로 유명하죠. 비타민 E와 아르기닌이 풍부해 혈액순환을 돕고 피로한 근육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여성들에게도 좋은 이유는 비타민 A, 콜라겐, 오메가삼가 피부 탄력을 유지시켜 피부 노화와 주름 방지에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장어 기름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성분이 있어 고혈압, 동맥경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즉, 장어는 몸의 기운을 돋우고 혈액과 에너지를 동시에 보충해주는 완전식품입니다. 이제 복숭아를 살펴볼까요? 복숭아는 달콤하고 향긋한 여름철 대표 과일로 수분 함량이 약 팔십팔 퍼센트에 달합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해 피부 미백과 면역력 향상에 좋고 식이섬유가 많아 변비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칼륨이 풍부해 체내 나트륨을 배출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작용도 있습니다. 또한 복숭아 속 유기산은 피로를 풀어주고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복숭아는 더운 여름철, 갈증 해소와 피로 복을 동시에 돕는 천연 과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장어와 복숭아는 왜 상극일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장어는 따뜻한 성질의 음식, 복숭아 역시 따뜻하면서도 습한 성질의 과일입니다. 즉, 두 음식이 모두 몸의 열을 높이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그 결과 체내의 열과 습기가 과도하게 쌓이게 되죠.
이로 인해 소화가 방해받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열습이라고 부르며 몸 안의 기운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해 생기는 현상이라 설명합니다. 또한 복숭아에는 유기산이 풍부한데 이 유기산이 장어의 기름과 만나면 소화효소의 활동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결국 장어의 단백질과 지방이 제대로 소화되지 못하고 속이 답답하거나 구토 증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복숭아를 활혈로 봅니다. 즉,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하는 반면 기운이 약하거나 열이 많은 사람에게는 오히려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장어는 보양식, 즉 몸의 기운을 채우는 음식입니다. 열이 많고 기름진 성분이 체내에서 오래 머물며 에너지를 만듭니다. 이 두 음식이 만나면 기운은 넘치는데 혈액이 과도하게 순환하면서 속이 더워지고 위장의 균형이 깨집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말이 있습니다. 장어 먹고 복숭아 먹으면 배탈 난다. 실제로 민간에서도 장어를 먹은 날에는 복숭아, 감, 딸기 등 산성 과일은 피하라는 조언이 많습니다. 영양학적으로 보면 장어의 지방은 체내에서 천천히 분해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복숭아에 포함된 과일산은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장어의 지방 분해 과정에 혼선을 줍니다. 이때 위가 예민한 사람은 속쓰림이나 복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복숭아의 당분이 장내 발효를 촉진하면서 가스가 차는 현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 소화불량, 복통, 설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장어와 궁합이 맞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째, 부추입니다. 부추는 양기의 채소라 불리며 장어의 기운을 돋워주면서도 기름기를 중화시켜줍니다. 둘째, 생강입니다. 생강은 장어의 비린내를 잡고 소화를 촉진시켜 속을 편하게 해줍니다. 셋째, 마늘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면역력 강화와 함께 장어의 단백질 흡수를 도와줍니다. 이 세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장어의 효능이 배가 되며 복숭아로 인한 부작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장어를 먹은 후 입안을 상쾌하게 하고 싶다면 복숭아 대신 레몬, 키위, 파인애플을 추천드립니다. 레몬의 구연산은 소화를 도와주고 파인애플의 브로멜라인 효소는 단백질 분해를 촉진합니다. 이렇게 하면 장어의 지방질을 빠르게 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즉, 복숭아의 단점은 피하면서도 상큼함과 소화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정리하자면 장어는 최고의 보양식이지만 복숭아와는 체질적으로 맞지 않는 상극 관계입니다. 장어는 기운을 채우는 음식, 복숭아는 기운을 흩뜨리는 음식. 두 음식이 만나면 몸속 에너지의 흐름이 꼬여 소화장애, 복통, 피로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어를 드신 날에는 복숭아를 피하고 대신 부추, 마늘, 생강 같은 궁합 좋은 재료로 함께 드세요. 작은 식습관 하나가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지혜가 될 것입니다.